애플 코리아, 삼성 차이나. 우리는 언제쯤 해외 지사 생길까? Work to World, 월드옥타가 있잖아. 우리 기업의 수출 역량에 맞는 현지 시장성을 알아보는 해외지사화사업. 진출하고 싶은 지역을 자유롭게 선택하고 해당 지역 무역 전문가인 글로벌 마케터와의 만남으로 기초시장 조사부터 지사 설립 등 우리 기업에 필요한 단계와 서비스도 선택할 수 있다고. 그치만 과연 이 친구들이 믿을만할까? 과연? 당연하지. 글로벌 마케터 친구들은 현지에서 본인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CEO로서 현지 언어, 문화 등의 이해도가 높은 전문 무역인들이란 말씀! 이뿐만 아냐. 시장성 확인은 기본, 함께 바이어를 찾아보며 진출 가능성을 확인하는 길잡이가 되어준다고. 과연 월드옥타지? 함께 일하면 든든해. Work to World, 월드옥타.